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열한 시 방향의 월무 선수 프로토스 진영입니다. 아, 게임 시작됐어요. 자, 다음 아, 다섯 시 방향의 테란 알지 못하는 디스커버리 선수. 아, 이거 아주 그냥 게임이 재밌을 것만 같아요. 아주 기대가 됩니다. 과연 어떤 전략으로 상대를 하게 될지 지켜보시겠습니다. 자, 무난하게 일꾼 분배 아주 잘 되고 있고요. 테란도 아주 잘 하고 있습니다. 이거 상대 전적이 생각보다 잘하는 선수들이에요. 그래서 아주 빅매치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테란 진영은 입구를 막지 않고 선서플에 앞마당 barrack 더블을 시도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월무 선수는 one gate 똑같이 가스 채면서 이제 게이트, 게이트 전략을 쓰고 있네요. 대각선이니만큼 테란은 투서치로 정찰이 되겠죠? 아, 테란 선수 더블을 가게 됩니다. 아, 입구 막으면서 barrack 더블에 대한 방어를 준비를 탄탄히 하고 있죠. 테란 선수 서치가 성공했습니다. one gate를 보았고 이대로 나가네요. 여기서 월무 선수는 아, two gate를 올립니다. 원드라 나왔어요. 원드라 어디 가죠? 아, 에스씨가 숨었는지 확인하는군요. 테란 선수 이 와중에 센터가 완성이 되고 팩토리 올리게 됩니다. two gate가 완성이 되고 이건, 이거는 더블을 안 가고 two gate dragoon push를 하겠다는 것이죠. 아, 프로토스 같은 경우는 초반에 정찰을 하지 않고 dragoon으로 정찰하는 전략을 펼치고 있어요. 초반에는 이제 프로토스로 정찰, 그 probe로 정찰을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어느 정도 사업이 되기 전까지는 가-, 필요가 없어서 좀 더 자원을 채취하는데 효율을 발-, 아, 여기서 일꾼이 잡혔어요. 아, 디스커버리 선수. 아, 여기서 게이트는 보았을 것 같죠? dragoon 압박 시작합니다. 아, 테란은 투, two factory, 투팩의 엠베. 어, 이거는 업테란은 아니고 투팩으로 가면서 약간 병력 위주로 생산을 하려고 하는 모습으로 보이죠. 여기에서 이제 압박을 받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거세요. dragoon이 two gate 드라이니만큼 생각보다 거세게 들어옵니다. 이게 생각보다 자원이 많이 깎여 나갈 거예요.
여기에서 프로토스 선수도 월무 선수도 더블을 짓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 보면은 일꾼 차이가 별로 나지가 않아요. 하, 잘하는 선수들은 다 생산력이 비슷한 것 같습니다. 벌써 쓰리 탱크죠. two factory니만큼. 그래서 역시 armory를 올리지 않아요. 업테란을 아직 하지 않습니다. 어, 여기서 월무 선수 push 들어가는데요. 아, 여기서 빼야죠. 아, 이게 여기서 약간 손해를 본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탱크가 네 마리인데 dragoon이 다섯 마리밖에 남지 않았어요. 이거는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인구수도 차이가 별로 안 나죠. 여기서 테란은 옵저버 들어오지 못하도록 turret을 박아주는 지금 모션을 취하고 있습니다. 시야 확보까지 아주 완벽하게 해놨죠. 프로토스 같은 경우는 지금 무난하게 게이트 늘리고 observer tech를 타면서 이제 상대의 정찰을, 상대 tech를 확인하기 위해서, 여기서 프로토스는 두 가지 경우를 케이스를 준비를 해야 되지, 해야 되지요. 유팩 push를 선택을 하느냐, triple command를 가는 업테란을 보느냐. 여기서 이걸 옵저버를 통해서 확인을 해야 되는데, 테란 같은 경우는 지금 turret을 너무 잘 박아놔서 observer가 들어갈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앞마당 먹으면서 triple command 진행하네요. Triple command 가면서 four factory 물량을 어느 정도 만들어 놓겠다. 이제 armory 가서 이제 업-, 업그레이드 돌리죠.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느린 상태입니다. 그에 반해 탱크가 굉장히 많아요. 자, 이제 월무 선수도 어느 정도 나올 거라고 뭔가 모션을 취할 거라 예상을 하고 dragoon을 다 병력을 앞으로 빼지요. 뭔가 drop은 올 것 같지 않다 이런 느낌을 감지하고, 아, 여기에서 확인을 합니다. 이제 triple command 이제 쉽게 내어주지 않겠다는 마인드. 아, 탱크 사거리 굉장히 길어요. 여기서 계속 맞죠? 하, 대단합니다. 탱크 무서워요. 어, 여기서 어느 정도 쉽게 내어주진 않겠다. 병력 더 데리고 왔죠. 어, 여기서 탱크가 사거리 안 닿는데, 어, 센터. 아, 빨간불만 들어오고 일단은 빠지는 모션을 취하네요. 아, 여기서 테, dragoon 손해 좀 많이 봤어요. 아, 테란은 지금 여기서 서플이 막혔죠? 서플이 막혔어요. 여기서 이러면 안 되는데, 무난하게 테란은 triple command를 먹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프로토스도 업, 업, 업그레이드를 위해서 포지를 지어주기 시작하고 있죠. 멀티 좀 더 먹게 해주고. 아, probe가 많이 늘고 있어요. 아직까지 손이 딸린가 봅니다. 아, 테크 많이 타고 있어요. 테크 벌써 다 탔죠 지금. 그래서 arbiter 나오고 가스까지 확실하게 해주는 모션을 취하고 있어요. 아, 여기서 몰래 에스씨비. 아, 여기서 probe가 가네요. 아, 이제 triple command까지 안전하게 먹은 테란은 이제 완벽하게 이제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테크 완벽하게 타고 팩토리 늘리면서 물량을 뽑아내기 시작하겠죠. 타이밍을 잡을 겁니다. 아, 여기서 짜잘하게 손해를 보고 있어요, 월무 선수. 아, 월무 선수 벌써 인구수가 이백이 거의 다 차고 있어요. 인구수가 육십가량이 차이 나는데 엄청난 물량 생산 능력입니다. 대단해요. 그에 반해 테란 선수는 일꾼이 너무 없어요. 오십 마리. 앞마당에 한 부대, 본진에 한 부대 반. 어, 굉장히 에스씨비가 없어요. 아, 월무 선수 아, 인구수 이백 차가지고 손해보기, 그 뭐야, 바꿔, 바꿔주기 시전하죠. 아, 생각보다 이득이 많이 없어요. 탱크가 많이 살아남았죠. 인구수 많이 떨어졌죠. 하지만 멀티를 먹고 있는 게 너무 많아서 저장된 자원으로 생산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게이트를 계속 늘려줘요. 게이트가 사, 팔, 십, 지금 역 십 게이트에서 십오 게이트, 십오 게이트까지 늘려주고 있죠. 자, 이제 여기서 슬슬 이제 테란이 나오기 시작할 텐데, 자, 여기서부터 이제 문제입니다. 이 테란을 잘, 테란을 잘 막아야죠, 프로토스가. 아, 근데 이거 생각보다 프로토스 테란 이거 탱크 너무 손해봤어요. 뒤에서 벌써 너무 한 게 없죠? 아, 그러면서 아, 비율 다 깨졌어요, 테, 프로토스. 자, 이제 나오겠죠? 이제 테란 나옵니다. 이제 테란은 여기서 좀 물량 다 없앴으니까 당연히 이겼을 거라 생각하고 모두도 안 하고 그냥 이동을 해요. 이 테란의 이런 자만심은 호환이 되어 돌아옵니다. 자, 이제 그냥 막 막무가내로 싸우죠. 그래도 물량이 너무 많아서 테란 프로토스 병력 다 녹습니다 그냥. 자, 여기 아비터가 이제 나오고 있는 상황. 자, 여기서 그냥 통통프로 나가죠. 아, 이거 테란 탱크, 오, 탱크 stasis field 탱크 다 얼었어요. 이거 한 마리밖에 안 남았어요 지금. 이게 테란 위기죠. 이게 이거 프로토스 이거 이거 막히는 분위기예요 보면은. 아, 여기서 이제 생산력 싸움입니다. 이제 저장된 자원으로 얼마큼 생산을 해내느냐 굉장히 중요한 관건이죠. 아, 여기서 탱크 다 잡히면 안 되는데, 아, 이거 vulture mine 깔아야죠. 마인. 마인을 안 깔아요, 마인을. 아, 여기서 탱크 stasis field 풀리면서 다 잡히죠.
많이 잡혔어요. 프로토스 생량 계속 나오고 테란, 아, 여기서 센서 진짜 치열한 싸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아, 이러면서도 테란 밀리지 않고 계속 잘 싸우고 있죠. 프로토스도 프로토스 물량이 어마무시하게 나옵니다. 아, 프로토스 물량 엄청 많이 나와요. 게이트 십칠 게이트, 십칠 게이트 빼서 뽑아져 나오는 병력, 자원까지 멀티까지 굉장히 잘 돌아가고 있죠. 자, 그에 반면에 테란은 본진 말랐어요. 지금 앞마당도 얼마 없어요. 여기밖에 거의 없어요. 여기 일꾼 별로 없네요. 여기 보니까. 아, 이거 조금씩 조금씩 밀리죠. 막히는 분위기죠. 이 병력 가지고는 구조가 안 돼요. 이거 마인 박아야 되는데 마인, 마인을 안 박아요. 마인을. 아, 탱크 다 얼었어요. 탱크 한 대도 없어요. 이거. 아, 이거, 이거 느낌이 막히는 분위기죠. 인구수가 계속 오십씩이나 차이 나고 있어요. 와, 자원율, 자원 순환율 굉장히 높아요. 프로토스. 병력 아주 많죠. 일, 일업, 테란 삼, 이업. 아, 테란 삼업 되니까 엄청 세요. 보니까. 아비터, 아, 아비터 이러면 안 되는데 살짝 아쉽습니다. 아, 탱크 다자, 탱크 점사. 어, 베슬 점사 아주 잘하고 있어요. 아, 탱크가 없으니까 벌쳐가지고는 게임이 안 되죠. 아, 게임 경기 끝납니다. 아, 디커, 디스커버리 선수 아주 아쉬운 게임이었고, 월무 선수 굉장히 물량을 바탕으로 한 굉장히 멋진 경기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